할렐루야, 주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동탄예수교회 이용진 목사입니다. 하나님의 사랑하심과 은혜가 여러분들의 삶과 가정 위에 늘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의 사랑과 도우심과 관심으로 구독자가 200명이 넘어섰습니다. 200분 이상이 제 채널에 구독을 눌러주신 것이죠. 너무나 감사를 드립니다. 너무나 감사하는 마음으로 조그만 이벤트를 실시하려고 합니다. 다행히 저를 위해서 어떤 분이, 어떤 성도님이 홍삼 세트를 기부해 주셔서 그것들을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제 동영상 댓글에 이메일을 남겨주시면 10분을 선택해서 1월 말까지입니다. 내년 1월 말까지 10분을 선택해서 홍삼 세트, 만월당에서 나오는 홍삼 세트를 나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저의 채널을 돕고 제 채널에 구독을 눌러주시는 분들은 개척교회를 돕는 것이다. 그렇게 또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저는 개척교회 돕기를 위해서 헌신한 그런 사람입니다. 한국교회 만교회가 문을 닫았다고 말하지 않습니까? 만교회입니다. 한국교회가 6만 교회라고 한다면 5분의 1 정도가 문을 닫은 것입니다. 그리고 앞으로 더 많이 문을 닫을 것입니다. 그런데 개척교회가 문을 닫는 것은 보통 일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개척교회가 전도를 해서 정착을 시켜놓으면 시간이 흘러서 대형교회로 수평 이동하기 때문입니다. 제가 알고 있는 대형교회는 코로나 시대에 헌금이 더 많이 들어왔다고 합니다. 이 어려운 시대에 우리가 힘을 내어서 더 교회를 섬기자, 더 교회를 붙들자, 더 교회에 관심을 두자. 아마 그렇게 해서 더 많이 헌금을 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옆에 있는 개척교회는 하나둘 문을 닫아가는데 대형교회는 더 많은 헌금이 들어와서 주체하지 못하는, 돈을 주체하지 못하는 그런 상황이 되면 되겠습니까? 대형교회 목회자들은 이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모르드개가 에스더에게 말하지 않습니까? 너가 그 자리에 있다고 해서 안전하리라고 생각하느냐? 모든 유대인들이 위기를 겪고 지금 죽음의 위기 앞에 놓여 있는데 너가 거기 있다고 해서 안전하리라고 생각하느냐? 개척교회에 위기가 오고 개척교회가 무너지면 대형교회도 무사하지 못합니다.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이것이 바로 한국교회의 생태계라는 것입니다.
개척교회에서 전도하고 양육해서 대형교회로 수평이동하는 그런 구조가 지금 한국교회의 생태계입니다. 저는 대형교회에서 오래 있었기 때문에 그것을 잘 압니다. 제가 대형교회에 있을 때 그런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우리 교회는 한 주에 100명씩 등록을 하는데 저 개척교회 목사님은 왜 저러고 있는가, 참 안타깝다, 참 아쉽다, 그런 생각을 늘 했습니다. 그런데 제가 개척교회를 해보니까 그게 아니었습니다. 그게 아니었어요. 사람들이 개척교회 자체에 오지를 않습니다. 자, 그렇다면 개척교회는 각자 도생으로 문을 닫거나 다른 길을 모색해야 됩니까? 저는 그렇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개척교회를 위해서 관심을 가져야 됩니다. 개척교회를 도와줄 방도를 찾아야 됩니다. 이것이 한국교회의 건강한 생태계를 위해서 꼭 필요한 것입니다. 여러분, 저는 여러분들께 도와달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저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개척교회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하나님께서 권능의 손으로 능력의 팔로 우리를 지키시고 인도하시도록 여러분 기도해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는 돈이 들지 않지 않습니까? 꼭 눌러주시기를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가 선교의 힘이 되고 나중에 개척교회 돕기 사역을 하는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혹시 여러분 가운데 개척교회를 위해서 함께 사역하고 싶으신 그런 분이 계시면 제게 연락을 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우리에게는 아직 시스템이 필요하고 투명하게 개척교회를 지원할 그런 인력도 필요합니다. 많은 것들이 아직 필요한 상태입니다. 혹시 여러분 가운데 그곳에 관심 있는 분이 계시면 제게 연락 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네, 저의 채널 구독자 200명 돌파 기념으로 조그만 이벤트를 계획했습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이메일 주소를 댓글에 남겨주시면 제가 10분을 선정해서 연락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마도 착불로 보내드리는 것으로 그렇게 하겠습니다. 2022년 1월 말까지입니다. 1월 31일까지 메일을 남겨주시면 그 중에서 선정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개척교회를 위해서 기도합시다. 그리고 마음을 냅시다. 내가 개척교회를 위해서 할 수 있는 일이 무엇인지, 내게 있는 달란트로 개척교회를 위해서 할 수 있는 것이 무엇인지 한번 생각해 봅시다. 긍휼과 자비와 은혜를 아는 모든 사랑하는 형제요 자매들에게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큰 복을 허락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할렐루야! 샬롬!